자, 이제 모타를 달아야 됩니다. 이 전기자전거에서 가장 핵심 부품인 모타는 현재 기술로는 센터 드라이브 방식에 우리가 고집을 했고요. 이 센터 드라이브 크랭크가 돌아가는 방식의 모타는 4kg 정도의 무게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물론 더 가벼운 모타는 추후에 나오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 기술로는 3.5kg, 4kg까지 무게를 감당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왜 4kg짜리를 포기를 못하느냐? 앞바퀴에 들어가는 2kg짜리 모타, 뒷바퀴에 들어가는 2kg 안 되는 모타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모타를 사용하지 않고 센터 드라이브 모타를 사용하는 이유는 뒤에 변속기를 이용하고 속도와 토크를 내 마음대로 결정해서 좀 제대로 된 전기 자전거는 다 센터 드라이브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계기판을 설치를 했고요. 이제 모타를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자, 모타를 달기 전에 소개를 합니다. BBS1이라고 바팡에서 나오는 센터 드라이브 모타입니다. 무게가 좀 됩니다. 자, 이 모타를 설치를 하면 자전거는 무게가 4kg 오버가 됩니다. 그럼 아무리 가볍게 만들어도 이미 4kg는 여기서 먹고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모타는 가장 범용성을 가진 모타고요. 이 모타는 벨로스타에서 2013년도부터 바팡에서 독점으로 수입해서 한국에 공급을 하고 이미 10,000명 이상의 유저가 있습니다. 이 모타를 쓰고 있는 사람이. 그리고 내구성이 지구 두 바퀴를 돌아도 멀쩡합니다. 8만 킬로 이상 타신 분이 직접 있습니다. 자, 모타 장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모타는 순정 체인링을 제거한 자리에 그대로 들어갑니다. 특별한 기술도 필요 없고요. 저희가 요 모타를 제대로 장착하기 위해서 가공을 좀 했습니다. 이 BB를 센터를 맞추기 위해서 이쪽 드라이브 사이드를 한 8mm를 깎았습니다. 엄청난 알루미늄 가루를 깎아냈는데 그렇게 해서 센터 라인을 정확하게 잘 맞췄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자, 모타가 벌써 들어갔죠? 자, 모타 들어가고 나면 그 다음부터 일이 아주 간단해집니다. 모타 들어갔죠? 그러면 반대쪽에서 락 링만 조이면 되고 체인만 걸면은 전기자전거의 반이 완성되는 겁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체인 길이는 저희가 다 맞춰놨고요. 체인은 요령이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이렇게 껴서 돌리면서 이렇게 돌리면 가볍게 들어갑니다. 자, 체인 끼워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대쪽을 BB에서 고정하는 방식이라서 아주 강력하게 조여야 됩니다. 그래서 일반 손으로 하는 게 안 되고요. 자, 이 임팩 드라이버 100N 정도 이상의 힘을 조여줄 수 있는 이 임팩 드라이버를 사용할 것입니다. 자, 보시면 모타를 잡아주는 락 링입니다. 자, 얘기했듯이 앞쪽에서 저희가 많이 깎아낸 게 한 8mm를 깎아냈습니다. 그래서 8mm를 보상을 해줘야 돼서 이 락 ring, 고정 Y lock ring이라는데 석장을 대가지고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제 락 ring을 고정합니다. 반드시 락 ring은 이 톱니 부분이, 뾰족뾰족한 돌기 부분이 이 프레임 쪽으로 가야 됩니다. 자, 프레임 쪽에 고정을 하고 나사를 조이면 됩니다. 자, 이 나사는 락 ring이 움직이지 않게 잡아주는 거고, 마지막에 결론은 이 락 ring이 잡아주는 이 링으로 모타를 고정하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은 꼭 공구를 사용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5mm로 고정을 하고 락 ring이 움직이지 않게 고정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정시키고, 자, 락 ring 방향 보고, 자, 들어갑니다. 자, 100N 정도의 파워로 장착을 했습니다. 저 이유는 대충 조이면 페달링 하다가 저 모타가 풀려서 덜렁덜렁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락 ring 위에 락 ring 덮개가 또 있습니다. 그 덮개 부분은 이미테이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쁘게 만들기 위해서 한 거고요. 큰 힘을 받는 건 아니고 어쨌든 요거는 25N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타 고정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crank arm 달고 이 복잡한 배선만 연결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한번 설명을 드릴 일이 또 있습니다. 자, 무게를 줄여야 되는데 crank arm 무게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crank arm을 직접 가공했습니다. 자, 요거 보시면 crank arm에 무수하게 이렇게 구멍을 좀 만들었습니다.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이유가 조금 줄여보기 위해서. 이거 이렇게 열심히 해서 얼마 줄였냐고요? 데이터를 내보니까 50g 줄였습니다. 이 가공, 몇 시간 가공을 해서 줄인 게 50g인데, 어쨌든 crank arm 길이도 좀 짧은 거, 미니벨로 이 arm 길이가 이렇게 걸 필요가 없습니다. 길 필요가 없습니다. 170을 보통 많이 쓰는데 152짜리 하고요. 그리고 구멍을 내서 50g을 또 줄여봤습니다. 자, 반드시 crank arm은 LR이 따로 있습니다. 한목에 다 쓰시면 안 되고요. left right가 있어서 반드시 맞춰줘서 left right를 구별해서 장착을 해야 됩니다. 자, 이게 라이트 부분이고요.
자, crank arm까지는 장착을 하고요. 자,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자, 이제 나머지 배선만 연결하면 되는데, 이 배선은 바팡에서는 이 통합 배선을 사용합니다. 자, 모타가 장착이 됐습니다. 이제 모타와 모니터, 그리고 모타와 스피드 센서 사이에 연결하는 배선, 그리고 배터리를 연결하면 이 자전거는 전기 자전거가 되는 것입니다. 자, 앞쪽부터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이부스 배선하고 이 컨트롤러 앞쪽에 있는 이 모니터를 두 개를 연결해 줍니다. 자, 이거는 뭐 표시가 되어 있어서 그대로 표시 화살표 방향 맞춰 가지고 단순하게 꽂는 것입니다. 자, 앞쪽에 연결됐습니다. 그리고 메인은 연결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스피드 센서입니다. 자, 스피드 센서는 이 부분이 자석이 지나가고 자석이 한 바퀴 돌 때마다 1초에 몇 번 자석이 지나가냐에 따라 속도를 읽어서 모니터로 보내주는 것입니다. 자, 보시면 이게 정확하게 뒷바퀴 자석하고 일정하게 거리가 유지되어야 되고요. 이게 정확한 위치에 잘 들어가 있어야 되고 5mm를 벗어나면 에러가 나옵니다. 그래서 가장 장착하기 까다로운 부분이 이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이 센서가 자석이랑 정확하게 위치를 잡아줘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고 간격은 요 나사를 이용해서 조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고정했습니다. 고정을 하고 자, 스피드 센서를 여기다가 고정 정확하게 잭을 꽂아주면 연결이 끝났습니다. 자, 앞쪽 연결됐고 뒤쪽 연결됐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만들어 놓은 게, 이 계기판을 선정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이 여기 있습니다. 이 라이트를 연결하면 어두워지면 자동으로 라이트가 들어오게끔 오토 라이트 기능을 살리기 위해서 이 계기판을 이용한 것입니다. 자, 라이트까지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라이트는 일반적으로 앞쪽에 mudguard를 설치하는 대부분 이쪽에 보면 라이트를 설치할 수 있게 구멍이 나 있습니다. 자, 여기 구멍 쪽에 맞춰서 나사를 관통시키고 뒤쪽에 락타이트 테프론 처리가 되어 있는 잘 풀리지 않는 너트를 채워주면 됩니다. 자, 요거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넣고, 자, 이렇게. 자, 라이트가 고정이 됐습니다. 라이트 배선이 뒤로 오면 되고요. 모든 배선은 기존에 있는 라인하고 같이 따라오면 됩니다. 그러면 배선 설치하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뒤에 있는 잭이랑 연결하면 라이트 배선이 연결된 것이고요. 자, 그렇게. 자, 스피드 센서, 라이트, 메인 배선 연결이 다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 최종 배선 하나가 이제 파워 라인입니다. 배터리 라인. 자, 배터리는 앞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가장 최소 라인으로 우리가 유지할 수 있는 배터리 용량을 선택을 했죠. 그게 36V 7A로 설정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배터리는 어디에 달릴 것인가? 이 자전거 잘 보시면 전체적으로 무게중심이 되게 낮습니다. 전체로 보시면 바퀴 부분, 윗부분으로 상당히 높고요. 실제로 밑으로 많이 무게가 내려가 있습니다. 배터리도 최대한 밑으로 내릴 겁니다. 자, 이 배터리를 어떻게 달까요? 애매하죠? 무게가 1.2kg 정도 되는데 다는 방법은 독일 SKS에서 나온 이 유니버설 물통 홀더입니다. 그러니까 물통을 달 수 있는 구멍이 있는 자전거들은 문제가 없는데 구멍이 없는 자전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핸들바에도 달 수 있고, 저는 이 전체 무게를 뒤로 보내기 위해서 seat post 위에다가 이렇게 seat post에다 장착을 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배터리가 이 seat post에 장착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유니버설이라서 어떤 형태에도 다 그냥 설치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상당히 짱짱하게 잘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배터리를 이렇게 뒤쪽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메인 배터리하고 잭을 연결만 해주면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자, 연결이 됐습니다. 자, 현재 이 상태에서 작동이 가능합니다. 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배터리 연결이 됐고, 배터리는 충격을 받아서 나중에 떨어져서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배터리는 두 개를 연결했지만 이제 흔들림과 충격에 의해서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조 장치를 꼭 해줘야 됩니다. 어떤 보조 장치냐면 이런 등산용품에서 파는 건데요. 이 코베아 벨크로가 가장 많이 쓰입니다. 이 벨크로를 이용해서 배터리 전체를 한번 감싸서 seat post에 단단하게 한 번만 이렇게 당겨서 고정을 해줍니다. 자, 이게 얼마나 강할까요? 배터리 들고 자전거를 전체 움직여도 될 만큼 탄탄하게 고정이 잘 됩니다. 자, 이렇게 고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조립이 끝난 겁니다. 페달 달고 이제 파워를 켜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파워 켜졌습니다. 자, 이 기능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버튼 마이너스를 누르면 이렇게 끌고 가는 기능이 됩니다. 자전거를 끌고 가는 기능을 가질 수 있는데, 요거는 시속 한 6km 정도로 오르막 끌고 올라가는 기능입니다. 요게 작동이 되는 거로 봐서는 전체적으로 아주 배선 정리가 잘 됐고 배선 자체가 문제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나머지는 나머지 배선들을 이쁘게 케이블 타이로 해서 한번 묶어 보겠습니다. 그 작업은 후작업이긴 한데, 자, 앞쪽에서부터 계기판 앞쪽에서부터 배선 작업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앞쪽부터 이 계기판 전체 배선은 원래 있던 메인 전선, 메인 이 라인을 따라가면 절대로 꼬이거나 접었을 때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 이 배선 움직이는 방법, 배선을 정리하는 방법은 기본에 있는 라인을 따라가라. 그 기본적인 철칙입니다. 꼭 지켜주셔야 되고요. 나름대로 더 이쁘게 해보겠다고 따로 갔다가는 나중에 접었을 때 선이 꼬인다든지 선이 빠질 수 있습니다. 선이 달리다가 빠지면 치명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자전거가 스톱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존에 있는 배선을 따라가는 방식으로 배선을 정리해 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문제가 없습니다. 앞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배선도 총 앞쪽에서 오는 변속 라인 하나, 브레이크 라인 2개, 메인 배선 하나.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그리고 뒤쪽에서 오는 스피드 센서 하나, 그리고 앞에서 오는 라이트 하나 더 포함해서 총 4가닥이 연결되어 있고요. 요 4가닥은 어느 하나가 문제 생겨도 안 되는 쪽이긴 합니다만, 배선 자체가 튼튼하고 방수 잭입니다. 잭 자체가 방수에, 자전거는 항상 비가 올 수도 있다는 걸 감안하셔야 돼서 방수는 기본으로 돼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잭들은 방수로 기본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까지 정리하면 1차적으로 정리가 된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케이블 타이를 잘라주면 2차적으로 무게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전거 무게를 측정할 때 몇 가지 요건이 있습니다. 소비자들이 바꿀 수 있는 부분, 어떤 거냐면 페달, 그리고 스탠드 이런 거는 다 사람의 취향에 따라서 달 수도 있고 안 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다 달았을 때 무게를 측정하면 나름대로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걸 달지 모르기 때문에 보통 고급 자전거의 기본은 페달, 스탠드 제외입니다. 나머지 부품은 다 있어야 되지만 페달하고 스탠드는 제외한 무게를 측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배터리, 모타, 나머지 모든 전장품, 그리고 경량화시킨 이 부품들 다 합쳐서 이제 토탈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자전거용 저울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0점을 먼저 맞추고요. 이 자전거의 정확한 무게중심을 찾아야 됩니다. 측정을 할 때 무게중심이 어디냐면 보통 이 자전거는 여기가 무게중심입니다. 딱 들어보면 어느 정도 가볍게 들리는 부분이 무게중심이고, 저울을 여기다 걸고, 자, 무게중심에다가 무게를 딱 맞춰주면 이 자전거의 무게가 나오게 됩니다. 자, 저는 안 보입니다. 얼마가 나왔을까요? 자, 13.42가 나왔습니다. 자, 목표는 12kg를 잡았는데 12kg에 미치면 13.42가 나왔습니다. 배터리, 모타 다 달고, 자, 여기서 더 빼려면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더 줄이기 위해서는 모타만 바꾸면 크게 됩니다. 이 모타가 4kg 정도 되는데 3.8kg인데 모타 바꾸면 2kg는 더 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주행성을 포기할 수 없고 이 내장기어 3단 변속을 포기할 수 없기 때문에 여기 13kg대에서 13kg 초반대에서 멈추고, 더 이상은 투자와 정성에 비해서 성능 업그레이드가 미미합니다. 자, 13kg대의 자전거가 어떤 거냐면요, 들기에 부담 없을 정도. 자, 들고 마음대로 다닐 수 있고 계단도 올라갈 수 있고, 그리고 접었을 때 택시 트렁크에도 마음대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들고 계단 5층도 가볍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13kg하고 20kg대 중반하고 10kg 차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사람이 덜 수 있냐 없냐 차이가 저희가 볼 때는 20kg가 넘느냐 안 넘느냐 그 차이가 크다고 봅니다. 20kg 넘어가는 자전거는 사람이 들기 힘듭니다. 저희가 맞출 때도 13kg를 일부러 맞춘 이유가 들고 다니기에 편하게 어느 정도 효용 가치를 가진 그런 정도의 무게가 13kg대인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했을 때 일반 전기 자전거보다 훨씬 더 비싸집니다. 양산 자전거 100만원대 살 수 있고 비싸도 한 200만원대, 300만원 안 넘어가는데 여기서 1kg만 더 줄이려면 몇백만원 더 깨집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포기했고요. 가장 좋은 구름성, 그리고 프레임의 단단함, 그리고 안정성을 생각한 오토라이트 기능. 그 얘기 뭐냐면 컨트롤러에서 이제 이 조도를 측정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조도를 측정해서 라이트를 껐다 켰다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자, 라이트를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잠깐만요. 자, 라이트 기능이 들어갔고, 자, 라이트가 켜졌습니다. 그리고 껐다 켰다가 되는데, 이 라이트가 실제로 계기판에서 껐다 켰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계기판에서 껐다 켰다도 되지만 어두울 때 켜지고 밝으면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오토 라이트 기능인데, 요 라이트 기능을 쓸 수 있는 계기판이 좀 무거워도 저희가 좀 무게를 포기하고라도 안전성을 위해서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가벼운 자전거 13.4kg, 공식적으로 13.4kg 정도 되는 전기 자전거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정도 제품은 현재 양산돼서 나오고 있는 제품은 없습니다. 좀 더 가볍게 만들면 모타를 줄이고 배터리를 더 줄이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지금 7A 이하의 배터리는 전기 자전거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양산된 제품이 없고요. 그래서 7A 정도 200W대, 그리고 모타는 350W 바팡 센터 드라이브 모터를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전거 얼마나 잘 달릴지는 자, 한번 나가보시죠. 보여드리겠습니다.